튀르키예 대지진으로 수많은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재산은 물론 가족도 한순간에 잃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재민들은 가족의 생이별을 두 눈으로 직접 마주해야 하는 현실이 믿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건물이 무너져 처참한 도시의 상황과 하루하루 힘겹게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취재했습니다. 튀르키예 특별취재단 장현우 기자입니다.
튀르키예 지진 피해 현장을 취재하고 있습니다. GOODTV 튀르키예 지진 피해 현장 특별 취재 삼 일째 보도입니다. 곳곳에 무너진 건물 잔해들이 모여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현지 시간 지난 십육 일 또다시 오 점 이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 튀르키예 하타이주에서 가장 큰 도시인 이스켄데룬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진 피해를 입은 이스켄데룬이라는 항구 도시입니다. 건물이 무너져서 도로를 막고 있어 교통의 불편함을 많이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주시설이 대부분 무너져 한순간에 길거리로 내몰린 이재민은 임시 거주시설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천여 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규모의 이재민 임시 거주시설이 총 다섯 곳에 운영돼 이재민 일만여 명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생활하는 대부분의 이재민들은 지진으로 가족 구성원 한 명 이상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형제의 죽음을 눈앞에서 본 이재민도 있습니다.
Biz buradaydık.
Biz gittik baktık.
Biz gittik baktık, şey ettik. Burada deprem bu şey.
Evet.
Hepsi göz, biz çıkarttık.
Aa, siz çıkarınız.
Evet, yani devlet de çıkarttı beraber.
시리아 난민 출신인 한 여자아이는 지진으로 온 가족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열네 살 어린 나이에 외국에 홀로 남겨지게 된 겁니다. 슬픔을 이겨내는 좋은 방법이 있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한국 케이팝을 좋아한다며 애써 웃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진이 무섭다며 다시 어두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ايه ايه، هي نخسر حدا.
이스켄다룬에 오십 년 동안 거주 중인 한 현지 시민은 삼십오 년째 운영하던 옷가게가 지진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재산을 한순간에 잃은 건데 잔해더미에 깔려있는 집기와 옷 등을 꺼내줄 크레인을 매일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Umut olacak, yapacağız bir şeyler, alacağız onları, satacağız. Olmadı, dinle, tezgah biliyor musun böyle şey? Kenarda bir yerde satacağım. Bir şeyler.
Kenara bu yerde.
Aynı yerde satacağım, bir şeyler, ekmek yiyeceğim.
Kadarıyla.
현지의 강한 여진이 다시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추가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재민 임시 거주시설이 있는 튀르키예 이스켄다르에서 굿티비 특별취재진 장현우였습니다.